전설 변신? 예, 전설 뽑았지? 잠깐. 어? 리셋 됐나 보네? 한 번 더 해야 되나? 지금 이 랭킹을 봐봐 여러분. 내가 오십사 등이야. 내 위에 오십삼 명이 나보다 돈 많이 썼을 것 같아? 이 중에 나보다 돈 많이 쓴 사람은 한 세 명밖에 없어. 그럼 나머지 나보다 안 쓴 사람들인데 이렇게 돈 안 쓴 사람들이 할 수 있다고. 이거 봐, 전투력 랭킹 내가 칠십오 등이야. 이 사람들 나보다 많이 썼을 것 같아? 뭐 안 썼다고. 비엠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칠십오 등을 할 수 있는 거야. 비엠이 자유롭게 그냥 정말 다른 게임들하고 비슷하게 그냥 비엠이 넘쳐나 버렸으면 내가 못해도 오 등 안엔 들어가 있겠지. 육십 포함해서 백이십 썼습니다. 자, 일단 코스튬은 전설이 있으니까 코스튬 먼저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탁! 자, 요럴 때는 안 나오는 판이야. 다시 닫아주고. 자, 요번에 이제 희귀 나올 차례야. 희귀나 영웅. 자, 봐봐. 요번에 붙는다. 자, 기동. 시, 봐봐. 딱 떴잖아. 내가 이거 정확히 한다니까. 에? 아, 이거. 이러면서 내가 실알 뽑은 거예요, 여기서. 그리고 이것도 누르는, 아, 시, 이게 기동을 보면 안다니까? 너네 몰라? 이 딱 보면? 자, 이 노란, 이게 타고 올라가야 돼, 같이. 실패. 자, 요번에 노랑 뜬다. 잘 봐. 차, 차. 자, 어차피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나 이거 있잖아. 코스튬은 전설 있잖아. 그러니까 막 조질게요. 어차피 있는데 뭘 이거 쫄 필요 없잖아. 영웅 안 나왔어? 나 안 보고 다 깠는데? 고대 이씨 한 마리를 안 줘버렸어? 자, 일단은 좋았어. 여기서 나, 다른 거 나오면 돼. 자, 탈 것, 펫. 내가 탈 것은 있잖아. 고대가. 희귀가 펫이 없고 탈 것은 고대에 있어. 뿔소 볼 때마다 열받네. 아, 씨발. 원래 이 새끼였는데. 와, 씨. 원래 카오스였는데, 씨. 전설 하나 줘라. 자, 갑니다. 탈 것! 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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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지금 여 바지에서 흰색이 돌아버렸어. 얘 바지, 아이 또 꽝. 얘 바지에서 흰색 돌면 꽝이야. 얘도. 아이씨. 바지, 아이 또 꽝. 자, 판 안 바꾸고 그냥 조져볼게요. 아, 나 원큐 방송 보다가 내 캐릭 뒤졌네. 그렇게 재밌었어? 아이씨, 나가기. 전설 탈 것 뽑았다고? 전설 탈 것 뽑으면 뭐 할래? 씨, 변신을 뽑아야지. 너 그거 저거야. 페푸어야, 페푸어. 카푸어처럼 페푸어라고. 너 이거 탈 것만 전설 뽑아놓으면 페푸어 되는 거야. 아따, 이쁘네.
안 보고, 안 보고 조지겠습니다. 내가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. 카메라 높이가 낮아서. 근데 나한테는 안 보여. 여러분이 만약에 나오면 샤샤샤 하겠지? 이거 신화 뽑는 방법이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면서 밑으로! 어, 소리가 좋은데? 튀튀튀튀튀. 야, 이 새끼들아, 희귀 나왔는데 왜 샤샤샷을 하는 거야? 나온지 알았잖아. 요렇게 보인다고, 요렇게. 어, 나왔네. 샤샤샤 오구 누르라고. 하나, 둘, 다섯! 어, 소리가 틀린데? 이거? 아, 소리 똑같은데 이거 씨발 영웅인데? 아르메니 전설인지 알았잖아. 탈 것 확정. 일단 확정. 교체 필요 없잖아. 아이 씨발, 옵션 똑같잖아. 아이 뭐야. 아이 제법 한번 돌려볼 거라. 이번에 바로 깐다. 따닥 딱 딱 딱. 제발. 아, 소리가 희귀야. 아, 제발 전설 하나만. 제발 전설 하나만. 씨발. 소리 소리를 안 들어야 되겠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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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아, 씨발. 돈 더 쓰고 싶은데 돈을 쓸 수가 없어. 이 게임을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. 실화까지 뽑아버리게. 잘 봐요. 돌린다. 교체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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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제발 카오스. 피브이피. 합성해보고 결정? 그래, 똑똑했다. 합성해보고 결정 누구야? 두 번 도전 가능. 제발 두 마리 줘라 씨. 탁 탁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딱. 어, 이거 고대네. 소리가 고대 맞지? 야, 아니네. 한 마리 줘라 진짜. 아이, 씨발. 또 이기냐? 아, 또 이기. 씨발. 교체 한번 하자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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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제발. 일반 몬스터 피해 십. 나왔냐? 케라토? 웃지마, 아직 몰라 얘 옵션.
케란토! 확정! 잘 나왔는데. 자, 아직 남았어. 이제 이, 이게 하이라이트야. 자, 여러분. 아이씨, 남양주 형한테 맡기려고 그랬는데 너 똥손 아니야?
아이씨.
여기서 고대 나오면 너 핸드폰 값 내가 낼게.
고대?
어.
고대가 뭐야?
아니, 고대가 아니고 전설.
몇 개나 눌러? 계속 뽑을 때까지?
여기 서른 번밖에 못 눌러. 이건 돈을 많이 못 써.
서른 번?
일주일에 서른 번.
아이 무슨 삼백 다이아짜리 하면서 옌병을 하고 있네 씨.
아이, 나와!
형님 탈락.
그래.
아니 무슨.
아이씨, 남양주 형 때문에 까먹었네. 이거 뽑기 하던 거 마저 해야지.